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덕목 중에 하나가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믿음을 강조하셨습니다. 너희가 믿느냐 이런 말씀도 하시고 믿음이 없을 때 책망하셨습니다. 믿음이 큰 사람을 만나면 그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이 믿음이 큰 믿음이고 어떤 믿음이 작은 믿음인지를 구분할 줄 안다면 나의 신앙을 평가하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개인적으로 한번 정의를 내려보세요. 큰 믿음은 이러한 믿음이다. 보통 사람이 생각하지 않는 생각을 하거나 보통 사람들이 드릴 수 없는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큰 믿음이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생각을 하나님과 비슷한 생각을 한다면 우리의 생각과 많은 차이가 있을 것이고 아마 그 믿음은 굉장히 큰 믿음이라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던 사람들 중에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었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가시려고 하셨을 때 백부장은 주여 나의 집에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하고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보통 이런 말을 예수님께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보통 자기의 가족 중에서나 가까운 사람들 중에 병들었을 때 보통 하려는 방법은 예수님을 모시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었을 때 야이로는 예수님을 찾아갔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기 집에 오시게 요청했었습니다. 보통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도 그 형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모시려고 하였습니다. 나사로는 중간에 죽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모셔오려고 하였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의 생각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든 내 가족의 머리에 안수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십시오 하는 겁니다. 그게 흔히 할 수 있는 보통 사람의 생각인데 백부장은 생각이 달랐다는 겁니다. 주님, 그 원격 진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원격 진료. 이렇게 멀리서도 주님 말씀만 하시면 나을 수 있습니다. 이 생각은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생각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 백부장의 큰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큰 믿음 중에 하나는 잠언에 나오는 아굴의 기도입니다. 이 아굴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나로 하여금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가난하게도 하지 말게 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하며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하는 것이 이 기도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보통 가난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사업이 망하면 두려운 일이죠. 내가 시도하는 일이 실패하면 두렵게 됩니다. 시험에 떨어지고 그런 일들은 병들고 가난하고 시험에 낙방하고 이런 일들은 우리가 말하는 재앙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은 두려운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나는 부자 될까 봐 두렵다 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 계시면은 어쩌면 병원에 가야 될지도 몰라요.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생각은 우리는 보통 하지 않습니다. 내가 부자가 될까 봐 두렵다. 그런데 아굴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혹시 부자가 돼서 배불러서 여호와를 모른다 할까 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나로 하여금 부자가 되게 하지 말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의 기도와 생각과 많이 다르죠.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기도를 했다면 이 아굴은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고 믿음은 굉장히 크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박국을 묵상하다가 이 하박국의 믿음도 대단히 훌륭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하기 힘든 기도를 하박국이 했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이 뭐라고 기도했나요? 오늘 2절에 보니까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2절 중간에 나옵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박국이 왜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는지 그것을 알려면 하박국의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는 유다 왕국의 여호야김 왕 때였습니다. 이 왕은 매우 포악한 왕이었습니다. 사치와 향락을 즐기고 또 자기를 위해 사치스러운 궁전을 건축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이집트의 간섭을 받고 있었던 때라서 이집트에다가 막대한 조공을 바쳐야 했습니다. 자기도 사치를 즐기고 이집트에다가도 조공을 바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금을 많이 걷어야 했습니다. 세금을 많이 걷다 보니까 백성들이 편안한 삶을 즐길까요? 아니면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졌을까요? 백성들의 삶이 자꾸 피폐해지는 겁니다.
왕이 그러다 보니까 신하들도 그렇게 되고 백성들도 점점 포악해지는 겁니다. 이 백성들에게 그리고 왕에게 회개하여야 된다고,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였습니다. 눈물로 그렇게 왕에게 백성들에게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도 듣지 않고 왕도 듣지 않았습니다. 왕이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들을 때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회개하라고 그러는데 기분 좋을 사람 아무도 없죠. 그래서 왕이 예레미야를 심지어 옥에다 가두기도 하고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지만 글로 써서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궁금했죠. 도대체 이 선지자가 무엇을 기록했는가? 그래서 불러다가 자기 앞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게 합니다. 자기 신하를 시켜서 계속해서 낭독하게 하는데 그 두루마리를 낭독할 때 한 서너 페이지를 읽으면 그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 면도칼로 그 두루마리를 갈기갈기 찢습니다. 찢어가지고 화롯불에 다 태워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예레미야의 원본은 사실은 불타 없어졌습니다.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예레미야서는 바룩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시 기록한 두 번째 예레미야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왕의 폭정과 그러한 왕의 통치 아래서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했습니다. 하박국 1장 2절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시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박국은 궁금했습니다. 왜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지 않고 있는가? 저 포악한 왕이 얼마나 백성을 못 살게 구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잠자코 계시기만 한 것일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이 왔습니다. 1장 6절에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하나님께서 이 유다 왕국의 불의를 그냥 잠자코 두고 보시기만 하지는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는데 바벨론입니다. 이 유다 백성을 심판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바벨론 사람들은 무자비하고 포악하기가 짝이 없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포악한 민족에게 그래도 명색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유다 백성이 심판을 당하는 것도, 이것도 선지자가 생각하기에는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또다시 질문을 합니다. 1장 13절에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동감하는 그 질문을 하박국 선지자가 던진 겁니다. 비록 유다 백성이 잘못은 했어도 저 포악한 바벨론 사람보다는 낫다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식이 잘못했으면 너 종아리 걷어 하고도 몇 대 때리면 그만인데 내 자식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웃집 깡패를 불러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깡패의 손에 맡기는 겁니다. 이 아들이 깡패한테 흠씬 두드려 맞고 응급실에 입원했다고 그러면 여러분 그 부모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럴 수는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게 그것입니다. 저 포악한 바벨론은 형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바벨론에게 짓밟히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 보통 사람들이 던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함축된 질문들이 있습니다. 의인의 고난, 악인의 형통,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그러한 질문들입니다. 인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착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불의의 사고를 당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선교지에 가서 정말 열심히 복음만 증거했는데 인생이 잘 안 풀립니다. 자기도 병들고 자식들도 잘 안 되고 반면 적당히 속이고 거짓말하고 뇌물 써가면서 정치를 하거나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희한하게 잘 됩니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 세상은 공평한 세상이 아닙니다. 의인들은 고통받고 악인들은 형통하고 도대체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이 이 세상에 있기는 한 것일까? 하나님은 왜 공의로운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인간 세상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 것일까? 왜 하나님께서는 나쁜 사람들에게 벼락을 내리시지 않는 것일까? 나쁜 사람들이 오히려 더 건강하고 잘되고 더 잘 사는 것 같은 그런 이유는 왜 그런 것일까? 이에 대해 하나님은 분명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하박국 2장 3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의 응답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이야기하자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바벨론이 한때 득세해서 강대국이 되겠지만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잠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뿐인데 바벨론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 교만해져서 포악하게 행한다면, 지나친 악을 행한다면 하나님은 그 바벨론 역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바로바로 심판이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고 계획하신 그 때가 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이켜 보십시오. 내가 잘못했다고 그 자리에서 벼락 내리던가요? 잘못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도 잘못했을 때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주시고 인내하고 참아주셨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여자가 아이를 배웠어도 내가 아이 낳고 싶다고 바로바로 아이 낳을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적어도 9달 동안 뱃속에 품고 다녀야 됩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밥 뜸이 들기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라면을 끓여도 3분은 끓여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다 때가 있고 시간이 지나야 되는데 우리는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정하신 섭리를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 사람의 조급함입니다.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원하는 일이 있어도 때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던 일들도 때가 되면 다 되게 돼 있습니다. 한겨울에 한파가 몰아닥치고 온 세상이 꽁꽁 얼어붙어도 시간 지나면 결국 봄은 오기 마련입니다. 봄이 오면 눈이 녹고 꽃이 피고 산천초목이 다시 푸르게 됩니다. 겨울을 이기기 위해서 동물들도 노력을 하고 사람들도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겨울이라는 문제 자체가 아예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의인은 어떻게 될까요? 하박국 2장 4절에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유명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믿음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laughs> 혀가 꼬입니다. 악인은 결국 멸망받게 되지만 의인은 구원받는다는 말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설명을 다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하나님의 성품이 결코 바뀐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멸망받고 의인은 구원을 받지만 결국은 때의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설명을 들었으니 하박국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박국의 귀에 어떤 소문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소문을 듣고 하박국은 놀라기 시작합니다. 이 소문은 놀라운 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신흥 강대국 바벨론이 일어났고 그 바벨론이 여러 나라를 침략했고 또 유다 왕국을 침략하러 온다는 소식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여호야김 왕 때 한번 침략했고 여호야긴 왕 때 그리고 또 시드기야 왕 때 이렇게 세 차례 걸쳐서 유다 왕국을 침략해왔습니다. 하박국의 예언은 아직 바벨론의 침략이 이루어지지 않은 때였습니다. 하박국은 바벨론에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말뿐인 게 아니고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하박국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내가 살아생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려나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박국이 바로 그 소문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 관해서 결코 무관심하지도 않으시고 무능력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박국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세밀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하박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흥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부흥과는, 교회의 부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박국이 무슨 교회의 부흥과 관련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부흥하면 뭐 100명이 200명 되고 500명 되고 1000명 되고 수천 명 되는, 교회가 그렇게 수적으로 부흥하면 우리는 부흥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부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이 말하는 이 주의 일이라는 것은 유다 왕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유다 왕국이 무너지는 사건입니다. 더 쉽게 표현하자면 하박국이 기도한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 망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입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도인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심판을 기다리는 하박국의 기도가 대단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 아니면 이런 기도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대한민국 교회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일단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모이지 못하니까 교회 모든 활동들이 다 정지가 됐습니다. 소그룹도 그렇고 성경 공부도 그렇고 교회 모든 활동이 중단돼 버렸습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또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니까 헌금도 잘 드리지 못하게 되었고 또 미자립 교회들은 이러한 2중, 3중으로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코로나 사태는 두 번의 큰 파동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신천지 사태였죠. 대구에서 일어난 큰 이 신천지 사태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것이 다시 재확산되게 된 동기는 클럽 사태였습니다. 이 두 번의 큰 파동으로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두 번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의 어두운 부분을 드러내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대한민국과 교회가 정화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행정명령을 통해서 유흥업소들이 영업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안타깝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너무 막 나가고 있었어요, 그동안. 그런데 이 코로나라는 사태는 비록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그 가운데 뜻이 있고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고난은 결코 헛된 고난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정의에 의하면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 대한민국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교회가 정결케 되고 참신앙과 거짓신앙이 구분되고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를 배우게 되고 결국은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는 시편 기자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부흥해야 되고 교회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부흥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흥이라는 것이 숫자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일단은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부흥하게 되는 것이 유대인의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박국이 주의 일을 부흥하게 해달라는 것이 결코 숫자와는 관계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국어사전의 부흥이라는 말은 쇠퇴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는 리바이벌이라고 합니다. 뜻을 풀이해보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바이벌이라는 뜻은 재생이라는 뜻도 있고 부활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정결케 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께 대한 그 신앙이 살아나게 된다면 그것이 부흥입니다. 부흥은 당연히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그 심판을 준비하셨습니다. 유다 왕국이 부흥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몽둥이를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코로나라는 아픔이 있었지만 결코 이 코로나도 헛되지 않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은 이 코로나 사태를 이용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라는 이 아픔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흥이라는 것이 사실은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 되겠습니까? 하박국이 그래서 그 기도 뒤에 덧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당부하는 것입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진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고 하셨을 때 하박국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이니까 할 말이 없죠. 그래서 그 기도 끝에 덧붙이는 겁니다. 하나님 살살 해주세요. 하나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은 분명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3절에서 15절까지는 하박국의 찬양의 내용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컸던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비록 바벨론에 의하여 침략은 당하겠지만 하나님은 그 바벨론으로부터도 구원하실 것을 확실하게 믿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집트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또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요단강을 가르셨습니다. 가나안 땅 7 족속을 진멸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셨고 기브온 족속과 전쟁할 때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태양과 달도 멈추어 주셨습니다. 그 모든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저 막강해 보이는 바벨론으로부터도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 이전에 반드시 심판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 심판의 소식은 결코 달가운 것이 아닙니다. 하박국이 그 심판의 소식을 듣게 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3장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6절 같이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어떻게 됐다고요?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고 내 몸은 처소에서 떨린다고요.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하박국은 그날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 환난 날, 바벨론의 침략의 날입니다. 전쟁의 소식은 참혹한 소식입니다. 특히 바벨론의 침략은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침략군의 소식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박국이 어떻게 이 바벨론의 침략을 기다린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박국이 정말로 기다렸다는 것은 그 이후에 구원인 것입니다. 먼저 심판이 있어야 구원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침략군은 이스라엘의 모든 식량을 다 수탈해서 빼앗아갈 것입니다. 바벨론의 침략이 이루어지는 그날 유다는 완전히 폐허가 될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안 남을 것입니다. 모든 농산물들을 다 빼앗길 것이고 모든 가축들을 다 빼앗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선지자는 언젠가 다시 회복시켜 주실 오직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자주 불렀던 찬양이 있죠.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제가 예전에 이 찬양을 불렀을 때 얼마나 신나게 찬양을 불렀는지 모릅니다. 정말 흥겹게 신나게 춤춰가면서 그렇게 찬양을 불렀는데 이 찬양은 내용을 알고 보면 기타 치면서 그렇게 신나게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폐허가 되고 잿더미가 될 그 조국 강산을 바라보면서 찢어지는 가슴으로 부들부들 떨면서 부르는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찬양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해할 수 없는 질문을 하나님께 던졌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계신다면 왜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가? 하나님은 왜 악을 심판하지 않으신가? 의인은 왜 고난을 당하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가? 마치 하나님은 인간 세상에 무관심한 듯이 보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무능력한 분이 아닌가 하는 그런 회의마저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아주 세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불의도 그리고 바벨론의 포악에 대해서도 심판하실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납득이 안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부분적으로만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납득이 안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깨달았을 때 드디어 찬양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만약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우리도 지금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것이고 훨씬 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부흥이고 구원입니다. 비록 고통스러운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과정이 있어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바랍니까? 무화과 나무 열매가 풍성하고 포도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논밭에 오곡백과가 무르익고 우리의 양떼가 가득하고 외양간에 소들이 넘쳐나는 것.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기뻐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그러나 전쟁의 참상으로 모든 것을 다 빼앗긴 상황에서도 과연 하박국처럼 기뻐할 수 있을까요? 더 나아가 그러한 날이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릴 수 있을까요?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저도 감히 그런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와 우리 사업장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게 해달라고, 망하게 해달라고, 그로 말미암아 정결케 해달라고 감히 저는 그런 기도를 드려본 적도 없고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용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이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 빼앗기고 빈털터리가 되는 상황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풍요 끝에 멸망하는 것과 고난을 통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다고 한다면 어느 것이 더 좋은 편일까요? 등산하는 사람은 항상 산 정상을 바라봅니다. 정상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야 할 길은 멀고 험난합니다. 그러나 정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힘든 과정을 견딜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정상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인격이 다듬어지고 신앙이 성장하고 믿음의 거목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실 고난을 기다리는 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믿음으로 성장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